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오늘 제가 제 여사친 채원이를 만나기로 했는데요. 채원이가 어, 춤바람이 났어요, 여러분. 예, 지금 몇 달 전부터 뭐 춤 학원을 등록해서 지금 춤을 배우고 있다고. 지금 춤부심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근데 채원이가 사실은 굉장한 몸치인데 지금 춤을 몇 개월 배우고 나서 굉장히 지금, 지금 자부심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채원이의 춤 실력을 한번 볼 건데요. 제가 또 채원이의 약점을 알고 있습니다. 채원이는 칭찬에 아주 아주 약하거든요. 그래서 채원이 만나면 춤 잘 춘다고 뛰어서 채원이의 춤을 마음껏 여러분들과 한번 볼 생각인데요. 자, 그럼 여러분 채원이 춤 실력 보시러 가시죠. 삐약삐약. 뭐하냐? 뭐하냐고.
아, 오빠 조용히 좀 해봐.
귀신 들렸어?
아니, 오빠 나 요즘 춤 배우는 거 알잖아. 다른 사람은 일 년치 이 과정인데 내가 지금 삼 개월 안에 그걸 다 마스터했다니까? 왜 웃어, 오빠? 진짠데?
야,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무슨 몸친데 갑자기 삼 개월 만에 춤을 잘.
오빠 진짜 안 믿네. 나 진짜 보여줄까?
<laughs>
왜, 왜 웃어? 진짜 안 믿네?
아, 여기서 보여준다고? 무슨 춤을 얘기하는 거야?
그 뭐 웨이브, 어, 그런 거 다.
다? 모든 춤 다? 다 네가 섭렵했어?
어, 지금 삼 년 중인데 거의 내가 지금 단기 속성으로 지금 급성장을 하고 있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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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럼 보여줘봐.
지금 보여달라고?
응.
여기서?
아, 뭐 보여줘봐. 뭐 아까 웨이브 뭐 보여줘봐.
오빠 지금 살짝 지금 배우고 싶은 게 조금 있지?
아니야, 나는 춤을 굉장히 잘 추는데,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 in a hearse.
근데 너가 지금 내가 봤을 때 춤을 못 추는데도 불구하고 나한테 잘 춘다고 지금 허세를 떨고 있어.
아, 무슨 소리 보여줄게, 진짜.
아, 보여줄 거야?
무슨 이상한 말 하고 있어, 오빠. 오빠, 오빠.
해봐.
봐봐. 처음에 단전의 중심을 잡아야 돼. 이렇게 집중을 해야 돼. 그리고 요, 이 정면을 보고.
좀.
봐봐. 여기 손끝에서 오빠 좀 집중 좀 해봐. 오빠 지금.
아, 얘라 좀 춘다. 너 좀 춤 좀 춘다.
진짜? 그지, 그지?
어.
근데 그 선생님도 그러시더라고. 나보고 진짜 빨리 느는 케이스래.
어, 그래?
그러니까 선생님도 약간 조금 놀라시긴 했거든? 그러니까 봐봐, 오빠. 이 손끝에서 모든 기운이 이쪽으로 이동을 한다고 상상을 해야 돼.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몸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몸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오빠 봤어? 오빠 왜 웃어?
잠깐만. 너무 잘하는 걸 보면 내가 좀 웃거든? 다시 한번 보여주면 안 돼?
봐봐. 그러니까 원래 보통 사람들은 이제 웨이브가 여기로 끝으로 가는 줄 알잖아.
어. 어, 어.
근데 이거를 이렇게 끝으로 가려다가 몸으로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왜? 오빠 왜?
야, 야,
왜? 왜? 왜 웃어? 나 나 선생님한테 완전 칭찬받았거든?
그럼 너 팔 이쪽에서 웨이브로 이렇게 갔다가
응, 응.
반대팔로 갔다가 얼굴로 갔다가 왼쪽 다리로 갔다가 오른쪽 다리로 갔다가 다시 올라와서.
이쪽 팔로 갔다가 저쪽 팔로 갔다가 얼굴로 끝낼 수 있어?
당연히 할 수 있지. 그 정도 못하는 춤꾼이 있을까?
너 춤꾼이야 사기꾼이야?
보고. 뭔 소리야? 뭔 사기꾼이야.
<laughs> 알았어. 아.
봐봐.
응.
오빠 말한 거는 마지막 표정 제일 중요한 거 알지, 오빠?
진짜 잘한다. 삼 개월 만에 이렇게 된다고?
응.
장난 아니다. 나 이제 소름 끼친 거 알지?
진짜? 근데 이번에는 그럼 발에서 해볼게.
응.
어때, 오빠? 한번 따라 해볼래? 왜 그래?
아.
<laughs>
어. 이야. 나 진짜.
왜 무슨 소리 낸 거야?
아니, 진짜 이게 낙지 같잖아. 그 나도 모르게 소주를 먹었어, 지금. 그래서 한 거야. 그러니까 안주거리 같은 느낌?
어.
야, 근데 너무 잘한다.
응. 진짜 너무 잘해?
아니, 나 진짜 너무 놀랬어.
아, 진짜.
와, 너 진짜 너 최고다.
오빠, 오빠. 내가 웨이브도 그 웨이브인데 내가 각기도 진짜 칭찬받았거든? 보통은 사람들이 각기춤 하면은 그냥 이렇게 꺾기라고 생각하는데 오빠 이거 봐.
어. 어, 어. 어?
오빠, 오빠. 짠! 짠! 오빠 한번 해볼래? 어?
나 지금 놀랬어.
꺾는 거. 뭐 왜 놀래?
좀비야?
뭔 소리야 이게 좀비랑 비교를 하고 있어 오빠. 뭐가 오빠?
나도 모르게 목을 막을 뻔했어.
아 좀비인 줄 알고?
나 무는 줄 알았어. 그 같이 춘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혼자 배워?
응.
혼자 배워?
나 아는 언니가 소개시켜줘가지고.
아, 아 혼자 배운다고?
응, 응.
아, 그러니까 너 보는 사람이 선생님밖에 없네?
어, 근데 진짜 나보고 진짜 소질 있다고 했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일 년 과정인데 나보고 그거를 거의 삼 개월 만에 다 소화해가지고 진짜 놀라셨어.
진짜 예전에 너가 아니야. 예전에 오채원이 아니야.
그지, 그지?
지금은 춤채원이야.
아, 진짜? 그 정도로 늘었어?
어, 어, 너 춤씨야?
아니, 아니, 아니.
너무 잘 춰.
아, 진짜?
어, 야, 너 아까는 낙지, 지금은 좀비.
응, 응.
와, 야, 하나만 해라, 둘 중에 진짜.
아, 그럼, 그래서 있다, 얘가 오빠.
어, 어.
횟집에서 이 웨이브 추면 안 되고.
아, 횟집에서 왜 추면 안 되는데?
아니, 너 잡아먹힐 수도 있잖아. 사람들이, 다 사람들이 진짜.
아, 네가 낙지인 줄 알고? 아, 낙지인 줄 알고 산낙지.
어.
<laughs>
그지, 그지. 그니까 이거 횟집에서 절대 추면 안 돼.
선생님이 칭찬할 만하다.
그니까 나 엄청 많이 늘었다니까.
아, 그래?
응.
이 춤 나한테 말고 다른 사람한테 보여준 적 있어?
응. 응.
누구한테 보여줬어?
친구들한테 다 보여주고 다니는데?
뭐래, 친구들이?
완전 잘 춘다고 하지. 그니까 나보고 진짜 많이 늘었대.
너는 진정한 친구들을 두었구나.
응. 뭔 소, <laughs> 뭔 소리야, 오빠.
아, 정말로.
뭔 소리야, 그게.
아, 그래? 야, 근데 혹시 다른 거는 없어?
응.
야, 진짜 너무 너가 잘 춘 것 같아.
다른 거?
어.
내가 사실 이거 아무한테도 안 보여줬거든.
어.
오빠한테 보여줄까? 응.
그게 뭔데?
트월킹 알아? 트월킹?
저, 뭐?
트월킹. 그, 어, 어.
트월킹? 야, 뭐 본토 발음을 하고 네가 뭐 미국이야 뭐야? 그걸 네가 한다고?
응. 아니 나는 진짜 내가 연습한 영상을 찍어가지고 그거를 보면서 내가 진짜 박수를 쳤다니까?
어.
그럼 보여줘 이거?
아, 보여줘.
그러니까 아 이거 근데 봤다고 사람들한테 말하지 마. 오빠 잠시만.
어.
그러니까 이거를 좀 잘 풀어줘야 돼. 이것도 선생님한테 배웠어.
그럼 뭐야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딱 다 푸는 거.
웨이터인가?
아니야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아, 약간.
이렇게 자세 잡고 땅굴을 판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손을 가끔씩 이렇게.
음.
어, 어.
야, 너무 잘 추는데?
오빠, 다른 사람들은 여기 이렇게 제자리에서만 하잖아.
음. 어.
근데 나는 오빠 여기까지 가면서 하는 걸 업그레이드 시켰다? 어떻게 하냐면 왜, 왜, 왜? 왜, 왜? 오빠 이게 은근히 운동된다?
잠깐만, 야, 여기서 해봐.
왜, 왜, 왜? 어.
여기서 웨이브 같이 들어가?
당연하지. 이 정도.
각기, 각기. 각기! 오, 오, 잠깐만, 그대로 가만히 있어.
근데 이거 진짜.
계속 쳐, 쳐, 쳐.
왜, 왜, 왜?
오, 쳐. 계속 쳐. 장난 아니야. 너무 잘 추는데? 뮤직뱅크, 뮤직뱅크, 뮤직뱅크.
오빠 잠시만.
<laughs> 아, 너무 잘 추는데?
오빠!
야.
오빠 이거 찍고 있었어? 아, 오빠 잠시만. 이거 진짜 안 돼. 이거 아무한테도 안 보여줬단 말이야.
한번.
오빠 이거 진짜, 이건 진짜 올리면 안 돼. 오빠. 아니 이거 올리면 안 된다고. 잠시만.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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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 in